이 차량은 현대 구 점 오 톤 카고 트럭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이천이 년 칠월식이고요. 그 다음에 적재함 길이는 칠 미터 육십이고요. 그 다음에 마력수는 이백구십 마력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구십구만 킬로미터고요. 가격은 이천삼백만 원인데 이 차량은 현재 매연 절감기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매연 단속에 걸리지 않고요. 오 등급 차량에 들어가 있는 차량이지만은 운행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 홈페이지는 파워특장차고요. 현재 파워특장차 홈페이지는 리모델링 중입니다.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홈페이지 주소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 이름은 김재택이고 공일공 오육일구 팔구사구입니다. 일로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 차량의 사진을 한 장씩 보면서 설명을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진을, 이 사진은 정면에서 우측을 찍어 놓은 사진, 아니, 좌측을 찍어 놓은 사진이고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보이게끔 지금 현재 예, 사진을 찍어 놓은 거고요. 이 차는 구 점 오 톤 카고 트럭이고 이천이 년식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사진은 정면에서 찍어 놓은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어, 상판용이나, 어, 그냥 단기간에 쓸 수 있는 차량이라든가, 어, 운행을 별로 안 하는 잠깐 잠깐 쓰는 용도로, 어, 사가시면은, 어, 용도에 맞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험하게 쓸 수 있는 그냥 그 단거리 코스에 그냥 영업용을, 영업용으로 쓰기는 뭐하고요. 자가용으로 쓸 수 있는 분들이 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이 사진은 이 이천이 년식이어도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지금 현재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분은. 그리고, 어, 정면에서 우측을 찍어 놓은 사진이고요. 이 부분은 후면에서, 어, 우측을 찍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적재함 부분은 도색이 안 돼 있고요. 연식치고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안에 적재함은 철판이 깔려 있고요. 그리고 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칠 미터 육십의 장, 어, 중축입니다. 중축. 최고 짧은 거죠. 구 점 오 톤에서. 그 다음에 후면에서 좌측을 찍어 놓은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
이 정도 금액에 이 차량을 가지고 와서 충분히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금액이 싸기 때문에. 그리고 아, 이 앞 타이어고요. 그 다음에 다음은 뒷타이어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은 실내를 찍어놓은 사진이고요. 이백구십 마력에 계기판에 구십구만 찍혀있습니다. 다음에는 이 차량의 에, 지금과 같이 이 사진을 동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걸 보여드리, 보여드리고 있고요. 다음에는 제 파워특장차 홈페이지 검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 홈페이지 파워특장차는 현재 리모델링 중이고요. 그의 간편 검색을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이처럼 네이버에서 파워특장차를 검색하시면은 통합 웹사이트에 중고화물차 파워특장차가 나오는데요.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다음에 설명드릴 수 있는 제 홈페이지가 또 이처럼 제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현재 이 부분을 전체 앞 첫머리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랑 전부 다 리모델링 중이고요. 이 부분에 그 간편 검색은 그대로 있을 겁니다. 이, 이 부분에 간편 검색에서 현대의 구 점 오 톤 카고 트럭을 대분류 카고, 소분류 카고 구 점 오 톤, 톤수 구 점 오 톤에서 구 점 오 톤까지, 그 다음에 연식은 아까 이 년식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뭐 구십 년도부터 팔 년까지 이렇게 검색하기 누르시면은 아까 그 차량이 나오죠. 사진을 누른다든가 제목을 누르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내용들이 다 나오죠. 여기에 사진이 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 정보, 상세 정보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은 김재택이고 공일공 오육일구 팔구사구입니다. 그 다음에 제 주소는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주소는 매매상 사무실 주소고 저희 매장은 단지 옆에 별도의 출입구가 있습니다. 어, 주소지는 이 주소지가 아니고요. 저희 매장은 주소지가 별도로 또 있습니다. 사전에 저하고 충분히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신 다음 상담을 한 다음에 저하고 약속을 하신 다음에 출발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자리에 없을 때도 많고요. 다른 볼일을 보기 위해서 제가 외부에 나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전날 저하고 상담을 하신 다음에 출발을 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충분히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또 충분히 이해한 다음에 저하고 약속을 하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이상입니다.